네, 여기는 아난타라 후아힌 리조트 조식당입니다. 자, 아난타라 호텔 브랜드는 태국에서 시작한 오 성급 브랜드죠. 아난타라 후아힌 리조트는 아난타라 호텔의 시작입니다. 이곳이 아난타라 호텔 일 호점입니다. 자, 아난타라는 모두가 알다시피 마이너 그룹 소유입니다. 마이너 그룹은 태국에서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유명한 그룹이죠. 네. 버거킹, 시즐러 뷔페, 그리고 스웬센 아이스크림, 데어리 퀸, 그의 다수의 브랜드를 갖고 있는 유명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아난타라 후아힌 리조트의 조식은 태국 어디를 가나 기본 이상입니다. 대체로 잘 나옵니다. 자, 아난타라 후아힌 리조트의 조식당 메뉴들, 분위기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난타라 후아힌 리조트의 조식당은 수영장 인근에 위치하고요. 멋진 자연과 함께 분위기 있는 아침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이곳은 에어컨은 없습니다. 하지만 천장에 팬들이 있기 때문에 시원한 바람을 맞이하면서 기분 좋은 아침 식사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 숙박객들이 하나둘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바깥에 수영장이 보이고 있고요. 수영장 인근에서 식사하는 사람들, 연못 옆에서 식사하는 사람들 다양합니다. 자, 이것은 베이커리 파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 토스트가 있고요. 빵 굽는 기계가 있습니다. 자, 팬케이크 있고요. 다양한 뭐 꿀, 메이플, 시럽, 그리고 토스트, 와플이 있습니다. 자, 잼이 있고요. 자, 빠똥고도 있습니다. 다양한 시럽을 넣어서 드실 수 있고요. 자, 뒤에는 어, 태국인들이 좋아하는 디저트가 있고요. 연꽃 잎밥이 있고요.
자, 이곳은 음료가 있는 파트입니다. 자, 아이스 타이 밀크가 있고요. 아이스 초콜릿, 그 다음에 레몬, 오렌지가 들어간 물, 생수, 주스가 있습니다. 자, 다양한 커피를 역시 맛볼 수 있고요. 카페 라떼, 카페 모카, 카푸치노 등등을 맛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과일 파트입니다. 역시 다양한 과일이 있습니다. 수박이 있고요, 파인애플이 있고요, passion fruit, 그리고 귤 같은 것도 있고요, 촘프도 있고요, 리치도 있습니다. 자, strawberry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 그래서 역시 우유 준비되어 있고요. 자, 다음 햄 치즈 그리고 샐러드 파트입니다. 자, 다양한 소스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올리브 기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올리브 기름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샐러드입니다.
자, 이쪽은 에그 스테이션입니다. 자, 여기 해초가 들어간 초밥도 있고요. 또 저기 뭐가 들어가지고 역시 스시입니다. 자, 미소 스프가 있습니다. 네, 미소 스프 있어갖고요. 여기에 미역이든지 다양한 두부 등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오믈렛 예, 역시 가능하고요.
ได้เลยไหมคะ ออมเล็ตค่ะ ใส่แค่แฮมชีสแล้วก็เห็ด
เอาเอาที่ได้
음.
자, 여기는 noodle station입니다. 네, 다양한 국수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 자, 국수 고를 수 있고요. 종류를. 자, 좌석은 다양합니다. 아난타라 리조트 후아힌 조식당을 inspection 한 다음에 저를 위한 상차림을 좀 해봤습니다. 예, 카푸치노 커피고요. 자, 이것은 쌀국수입니다. 돼지고기하고 이것저것 고명이 들어간 쌀국수입니다. 자, 오믈렛이고요. 주스 두 종류, 그리고 소세지, 돼지고기, 생선 요리, 예, 그리고 샐러드입니다. 자, 과일은 passion fruit, 그리고 수박을 놓았습니다. 자, 빵은 와플 있고요. 머핀, 토스터, 그리고 네 가지 종류를 놓았습니다. 자, 아침 식사 네, 괜찮습니다. 바로 왼쪽에는 수영장이 있고요. 우측에는 또 연못이 있고 자연을 벗삼아서 아침 식사가 가능합니다. 자, 아난타라 리조트 후아힌의 아침 조식당 풍경은 평화롭습니다. 새들도 가끔 날라와서 먹을 것 좀 달라고 지저귀입니다. 자, 식사를 해보겠습니다.